영등포구가 보육교직원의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안심할 수 있는 보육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2017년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25일 원광 디지털대학교에서 지역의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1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영유아 교육의 질을 높이고 보육교직원의 안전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강의는 어린이집 내 사고와 안전관리, 아동학대 예방, 성폭력 및 성희롱 예방교육 등을 주제로 전문적이고 표준화된 콘텐츠를 활용해 교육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미래의 큰 일꾼이 될 아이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보육교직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우리 영등포 미래에 큰 자라는 일꾼을 키우기 위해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에게 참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또한 조 구청장은 안전한 보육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영등포 미래와 국민과 함께 풀지 못한 숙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풀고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자주자주 갖고자 합니다. 앞으로 언제든지 노크해 주십시오.
한편 구는 매년 보육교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안전교육을 실시하는 등 안전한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